안녕하세요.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이영미입니다.
정근우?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전화 인터뷰 두 명, 예, 두 선수와도 이제 예, 예, 이야기 돼 있는데요.
네, 두 선수.
아마 첫 번째 전화 인터뷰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반가워하고 호기심을 갖고 아마 들어주실 것 같아요. 정근우 프로도 잘 아는 분이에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직접 상대도 해봤었고요.
네, 맞습니다.
예, 최강야구에서 팔월 십육일 KBO 드래프트 신청이 마감된 이후에 굉장히 좀 홀가분한 심정이 됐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많은 야구 팬들이 이 선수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되게 궁금해했습니다. 바로 덕수고 심준석 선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덕수고등학교 삼 학년 심준석입니다.
오, 목소리 어쩜 이래?
와, 목소리, 어, 그러니까.
네.
<laughs> 심준석 선수, 이전 최강야구에서 만났던 정근우 프로는 어떤 선수였나요?
<laughs>
그냥 마운드 내려와서 되게 죄송했던 것 같아가지고 그때 밸런스가 제일 안 좋을 때여가지고 몸쪽으로 공이 많이 가, 가, 가가지고
아, 그때 한번 내가 데드볼 한번 맞을 뻔했거든요. 이 앞으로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게 아,
네네, 맞아요.
머리 쪽으로 가, 가, 가가지고 되게 그때 좀 죄송해가지고 말씀드리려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말씀 못 드렸습니다.
그거 음. 아니야, 선수는 그런 부분 충분히 인지하고 다 이해하니까.
음. 어때요? 심준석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고교 선수들을 상대하다가 이렇게 프로 선배들을 상대할 때 더 긴장이 좀 많이 된 편이었어요?
고등학생 선수들 상대하다가 또 대선배님 상대하려니까 약간 승부를 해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더 신중하게 고민해야 되고 그런 게 좀 컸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최강야구 첫 게임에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심준석 선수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긴장감들이 되게 컸을 거라고 저는 봐요.
음.
네, 맞습니다.
차라리 만약에 충암고의 윤영철 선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덕수고가 이제 그 다음에 이어졌다면 조금은 달라졌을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방송을 통해서 봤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첫 팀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잘해야 된다는 그 좀 컸었는데 그렇게 아, 안 되니까 좀 속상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경기장도 고척이었어요.
맞아요.
그때 그래서 아마 돔구장에서는 심준석 선수가 처음으로 아마 공을 던졌을 것 같은데 좀 다르던가요?
네.
근데 확실히 다른 아마추어 대회할 때 그런 마운드도 확실히 달랐고 구장도 컸었어가지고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방송 예능이긴 하지만 이제 일단은 실제 경기잖아요. 도대체 제가 얼마나 잘 던지나, 얼마나 빠른 공을 던지나, 얼마나 제구가 좋나, 뭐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어, 거기 올라가서 공을 던지는 뭐 심준석 선수 외에도 다른 동료 선수들도 굉장히 그 자체만으로도 부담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음.
아무래도 그 선배님들이 보고 계시니까 잘 던져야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컸었는데 그게 생각한 것처럼 되지가 않아가지고 좀 약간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프로는 어떠셨어요?
일,
실제 동료 선수들도 심준석 선수의 공이나 어떤 구위 이런 어떤 이야기가 좀 나눴어요?
음. 어, 일단 고등학생 최대호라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었고 이선 선수를 상대한다는 게 되게 우리는 긴장도 되고 설레었어요.
네. <laughs> 아, 네.
과연 어떤 볼을 던질까? 타석에 나가서 어떤 느낌일까? 왜냐하면 은퇴하고 난 다음에 이 년여 만에 타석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넘는 볼을 쳐보는 건데 그날 결과는 좀 안 좋았지만 날라오는 공의 묵직함과 이 회전이 낳는 타켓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네. 음. 어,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제구력까지 잡힌다 그러면 정말 치기 힘든 구위다, 힘이 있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
음. 어, 네.
그러니까 일 차전에서도 좀 제구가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 차전에서도 좀 가볍게 배팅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였죠, 그죠?
음. 음.
맞습니다. 준비하면서 힘, 힘으로 하지 않고 밸런스 맞춰가면서
음.
음.
맞춰잡는 승부를 해야겠다고 그렇게 연습을 했었어가지고 확실히 일 차전 때보다는 이 차전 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음.
심준석 선수를 이제 인터뷰하는 지금 가장 큰 이유가 지난 팔월 십육일이죠. 심준석 선수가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고 결국 이제 미국 도전을 선언했다라고 이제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그렇지. 어딘가 떠난다는 거는 내가 결정을 한다는 건 또 뭐든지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럼요.
네, 맞아요.
어, 환경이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가서 야구를 한다는 게, 것 자체가.
음, 음.
네. 지금 심준석 선수가 마지막 그 선택을 앞두고 고민했던, 정말 끝까지 고민했던 부분이 무엇이었을까요?
국내인지 해외 진출인지 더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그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미 마음은 미국이었는데 그냥 신중하게 고민을 하려고 계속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그렇게 오래 갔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삼 학년 때 제구가 좀 불안정하고 성적의 결과가 딱 안 나오면서 아씨 가서 성공할 수 있을래나?
음. 음.
이런 또 불안감도 조금 생겼죠.
음, 네, 불안감도 그렇게 막 없지는 않았는데 이 학년 때까지는 좋았다가 삼 학년 때 잠깐 주춤한 거니까 희망을 버리는 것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해서 또 가면은 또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아니, 옛날 생각난다.
왜요?
미래가 결정되는 삼 학년이잖아요, 고삼에.
네네.
저 역시도 그 해에 긴장도 하고 잘 못했는데 참 이런 선택의 시간이 나한테 다가올 때 사람은 굉장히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고 그런 마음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 아. 그러니까 잘하던 것도 뭔가 중요한 시기에 더 오히려 더 이 실수를 하게 되고, 네, 아마 심준석 선수 입장에서는 올 시즌 자, 자, 전체적으로 그런 일들이 좀 반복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몸 상태도 그렇고요.
음.
아직은 아마 고교야구 선수인데, 어, 저렇게 많은 관심과 쏟아지는 기사들을 보면서 또 잘 될 땐 사실 문제가 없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안 될 때, 안 되는 거에 대한 어떤 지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진짜 힘들겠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는 좀 어땠을까요?
음.
마음이 좀 힘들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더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앞서다 보니까 더 그런 거겠죠.
네.
사실 심준석 선수가 이제 시즌 초반에 에이전트 보라스 코퍼레이션이랑 계약을 하면서 다양한 소문이 나왔었어요.
음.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함-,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주위에서도 되게 말 많이 해주셨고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선수가 도움 받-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안 좋은 시선으로만 안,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덕수고가 아니라 다른 학교 감독님한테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학생 선수가 에이전트 계약을 학생 신분으로 맺는 거는 조금 자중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제 바람 들어간다 <laughs> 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음.
야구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에이전트가 생기면 뭔가 나, 내가 뭐, 뭐라도 된 것 마냥 이렇게 좀, 어, 좀 다른 쪽으로 더 신경을 많이 쓰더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심준석 선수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다른 지도자분들은 좀 그런, 예, 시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런 시각에 대해서 심준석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고 실제로는 도움이 많이 되는데 딱히 야구하는 데 있어서 막 그렇게 에이전트가 있다고 막 갑자기 어깨에 막 힘들어가지고 그런 건 전혀 못 느꼈고 그냥 있어도 똑같이 열심히 하는 거고 막 저는 그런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게 참 결과가 안 나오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
음. 음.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심준석 선수 어떻게 보면 나의 미래를 앞두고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 되는 상황을 이번에 경험을 했는데 그런 선택을 해본 거는 처음이잖아요.
<laughs>
그런 결정을 한번 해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마지막 날까지도 뭐 고민 많이 했고 나중에도 또 이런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온다면 그때는 최고로 준비를 해놓고 선택을 하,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력적인 면에서요?
아, 조금 아쉬움이 남는 거. 음, 음,
네,
아.
음,
좀 많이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음. 이게 완벽한 모습으로 나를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걸 만들겠다는 거죠.
음. 음. 어.
맞습니다.
네.
아,
심준석 선수 스스로가 내가 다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잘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마운드에서 좀 많이 위축되어 있는 모습, 어, 되게 경직되어 있는 모습, 좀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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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소리도 좀 들었, 들었어가지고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사실 또 이번에 이제 미국행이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면서 학교 지원금이 오 년간 중단이 되는 것과 관련해서도 이제 또 기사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거든요.
맞아.
학교에 미안, 예, 미안하고 그냥 후배들한테 괜히 미안해지고, 어, 실제로는 어땠어요?
음.
네, 솔직히 부담이 없진 않았고 뭐 나중에라도 제가 훌륭한 선수가 돼가지고 또 학교에 또 보답하면 되니까.
저는 사실 이 제도는 좀씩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옛날에는 고교 야구 선수가 미국으로 진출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올해도 그렇지만 지금 한두 명이에요.
음.
엄영찬 선수랑 이제 심준석 선수가 예, 가게 됐는데 이런, 이런 상황에서 굳이 그런 또 지원금 오 년 중단 이걸, 이걸 꼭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 뭐 해, 아니면 횟수를 좀 줄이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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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예, 이런 생각도 좀 들어봅니다. 심준석 선수가 사실 미국 진출을 하겠다고는 얘기했지만 아직 어느 팀으로 갈지 결정은 안 됐어요.
음.
그리고 뭐 확정된 것도 아니고요. 이런 부분이 솔직히 좀 걱정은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음.
걱정은 됐지만 주변에서 국내 남았다 가도 되는데 굳이 막 그렇게 처음부터 힘든 일을 선택하냐고 했는데 제 꿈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제 것만 잘하면 된다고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음.
한국에 남다 해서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정말 치열하게 싸워야지만 일 군에서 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원빈 선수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 지금 루키팀에 있어요. 원빈 선수도 지난해 사실 팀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미국에 건너가가지고 거기서 쇼케이스 열은 다음에 세인트루이스와 계약을 맺게 된 거잖아요.
음. 음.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였어요?
저는 쇼케이스 뭐 그런 건 생각한 건 없고 일단 제가 준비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음. 그렇지. 그 다음은 내가 해보고 결과는 알아서 뭐 판단을 하는 거니까.
그쵸. 이번에 같은 학년이죠. 엄형찬 선수가 이제 캔자스시티 로열스랑 계약을 맺었잖아요. 곧 미국에 가더라고요. 며칠 안 남았더라고요. 같은 입장에서 엄형찬 선수의 또 도전도 심준석 선수도 되게 응원할 것 같은데 어떨까요?
힘든 훈련 잘 했을 텐데 열심히 잘 준비해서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어, 항간에는 심준석 선수의 훈련 부족, 연습량 부족에 대한 지적도 있었는데 훈련을 게을리한 적이 있었나요? 음.
제가 부족하면 남아서라도 하고 그렇게 해서 훈련을 끝내가지고 훈련을 게을리 했다고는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준석 선수 이번에 이제 청소년 대표팀 최종 엔트리에 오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선수 입장에서 좀 많이 아쉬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 어땠어요?
아쉽기도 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속상하진 않았고 나중에 준비 잘 해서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그렇게 크게 막 서운해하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다.
음.
아, 네, 네.
음, 그렇지. 더블유비씨 나오면 되잖아요.
어, 네. <laughs>
네, 제 생각이 그겁니다.
어.
그렇지. 그리고 고고 야구 투수 빅쓰리 윤영철, 김서현 선수는 좀 어떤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윤영철은 커맨드도 굉장히 좋고 김서현도 뭐 매력적인 볼도 던지고 둘 다 정말 잘해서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 시즌에 다른 선수들의 어떤 활약이나 좋은 성적들이 약간 좀 신경 쓰이거나 그런 적이 있었어요?
크게는 의식되진 않아가지고 제 하는 거에 집중하고 바빴어가지고 딱히 딴 선수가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의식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음.
심준석 선수의 롤모델이 뉴욕 메츠의 제이콥 디그롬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선수를 롤모델로 삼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 키도 저랑 비슷하고
키가 몇인데요, 롤- 제이콥 디그롬이?
제이콥 디그램이 백구십삼, 사 정도 돼가지고 마운드 위에서 항상 진지하고 팀이 이기고 있든 지고 있든 씩씩하게 열심히 던지는 게 인상 깊어가지고 닮고 싶어가지고 롤모델로 정한 것 같습니다.
어.
준석 선수, 지금까지 야구하면서 아, 정말 재밌다, 정말 행복하다, 이런 감정을 느낀 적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아무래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협회전기 대회 때가 되게 자신 있게 하고 즐겁게 던졌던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심준석이라는 선수를 최고 많이 알리게 된 대회였다 보다, 그죠?
네, 그래가지고 또 좀 더 그 시기가 좀 재밌, 재밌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구속이 빨라진, 어, 처음부터 이렇게 빠른 공을 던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언제부터 이렇게 공이 빨라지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었는데 중학교 때도 빠른 편에 속해 있었는데 고등학교 와가지고 그냥 운동 열심히 하고 한 살 한 살씩 먹으니까 빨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음.
아, 나이를 좀 많이 먹었네요.
음, 나이, 나이 많. 그러면 한 칠십 먹으면 한 이백 킬로그램 던지겠네. 어떻게 보면 이제 공을 던지는 요령도 알고 모든 근력의 스피드가 붙으면서 구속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참 앞으로도 노력을 해가지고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고, 한국에서 야구했던 심준석이 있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환경에 가서 도전해야 될 수 있는데 그 무대에 대해 도전할 때 어떤 스타일을 좀 보완해야 될 부분이 좀 뭐가 있는지.
음. 음.
일단 커맨드랑 또 이제 체력이랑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보완을 해- 해서 올라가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어, 학교는 가는 거죠?
음,
<laughs> 네.
수업 안 빠지고 다 듣고 있습니다.
아, 네, 뭐 학교 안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음,
병원 들렸다 간 건데
어,
아, 빠질 수가 없죠. 방향을 정하고 나서 응원을 보내주는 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미국 간다고 했을 때 의외로 되게 한국 팬분들이 되게 응원 연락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 팬들한테 인사를 좀 남겨주세요.
제가 대단한 선수도 아닌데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관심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만큼 실력도 인성도 최고인 훌륭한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그 많은 스카우트들, 또 많은 기자들의 시선을 묵묵히 잘 견뎌내고, 그리고 일단은 미국으로 방향을 정한 심준석 선수의 그, 그 하여튼 용기, 용기와 도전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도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음, 음.
아니, 정프로가 엄청 조언을 많이 해주네요.
나한테 안타 맞았잖아.
<laughs> 또 신수가 어떻게 커가는지도 봤고 하니까 혼자 그 태평양을 건너가가지고 그 어린 나이에 미국 가서 살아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맞아요. 그때는 그리고 지금 심준석 선수처럼 관심도 별로 없었어요.
맞아, 맞아.
예. 지금은 이제 심준석 선수가 또 그 뒤를 뭐 바로는 아니지만 또 다른 선배들도 있었지만 휘인수 뭐 박찬호 선수 정도의 그런 커리어 나오기는 정말 드물다.
어, 어, 음.
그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자신이 있어서 미국을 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해서 운동할 거고 자만하지 않고 그럴 거기 때문에 미국 가서도 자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휘문고등학교 내야수 김민석입니다.
와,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